훈과 수연의 첫 번째 캠핑.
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저희는 Squamish 쪽으로 올라가죠, 오늘.
스벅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씩 때리고 아침에 열심히 삼겹살 김밥을 만들었습니다. 쌈장 삼겹살 김밥. 지금 시간이 12시 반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차 안에서 조금 먹으려고 해요. 자, 왼쪽으로는 웨스트 밴쿠버 부자 동네고요. 오른쪽으로는 노스 밴쿠버 또 다른 부자 동네 되겠습니다. 이 게이트는
라이언스 게이트 브리지죠?
라이언스 게이트 브릿지입니다. 고고싱. 여기 seatosky라는 하이웨이.
여기가 지난번에 갔던 데잖아, whistler 나오는 거.
오케이, whistler 전에 Squamish.
그치, 오늘 거기 가는 거지.
근데 우리 지금 Squamish 쪽에 있는 캠핑장 가는 거지.
Squamish 쪽에 또 맛있는 햄버거집 하나 있거든. 이따 먹자. <laughs>
Mamquam River Campground.
자, 들어갑니다. 여기 아저씨 이름이 패트릭 아저씨 있고요.
응?
와, 무섭다. 못 나올 것 같아. 뭐 있어. <laughs>
와, 물 맑다.
아니면 우리 어디 가서 산 올라갔다 올래?
응.
차라리 그게 낫겠지.
응.
하이킹.
seatosky 가는 중.
그래서 여기서 햄버거 엄청 많이 먹어. Sea to Summit Trail 갔다가 죽을 뻔했고요. 오늘은 Chief 가봅니다. Peak 1.
오케이. 자, 물 하나씩 챙기고.
자기야, 이것 봐. Sea to Summit Trail is steep mountain trail that demands an intermediate to advanced level of fitness to complete. 7.5km. 내가 저거 했잖아.
그거 간 거지? 알았어. 물 하나씩만 들고 아무것도 없이 갑니다.
와. 아, 힘들어.
반 왔습니다.
산신령 될 것 같습니다. 햄버거 먹은 게 없어졌네. 살이 쪽 빠졌어. <laughs>
저 바위 어떡하면.
계단을 손으로 오르고 있어. 나 물 좀 나눠주라. 이거 다 마셔도 돼?
한 입만 남겨줘.
나 이만큼만 먹을게. 자기 한 잔해. 자기도 동동주 한 잔해.
등반합니다. 거의 다 왔다는데 언제 끝나?
물 주라. 네.
오씨. 아, 뭐야. 아니야. 와! 빨리 와봐, 올라와봐.
아, 힘들어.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에 뒤돌아봐.
어. 와, 이거 뭐야?
아, 이 생수 한 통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끼게 해주는 하루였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 태평양이 보이고요. 자, 왼쪽에 seatosky 곤돌라 있죠? 곤돌라 타는 것보다 이게 훨씬 예쁜 것 같고, 저 앞쪽에 희뿌연 바로 여기 저기 셰넌 폴스고요. 이게 seatosky 하이웨이, 일로 타고 쭉 가면 밴쿠버 나와요. 자, 태평양엔 오늘도 게들이 많을 것 같군요. 와, 자기야, 더 멋있어.
왜?
거기가 끝이 아니야, 일로 와.
거기야? 알았어. 자, 설산으로 갑니다.
와, 저기 그림 같다 진짜. 어, 자기야 다람쥐. 자기야 다람쥐. 다람쥐.
아, 봤어. 우와. 사람 있었어.
자, 우리는 사이트 50번이고요.
네. 그 다른 친구들이 이제 와서 이제 벤치마킹 가능.
어, 그러네.
어느 정도 벤치마킹 가능.
텐트를 다 안쪽에 쳤네, 다들?
그러게. 우리만 밖에 있네.
우리 잘 있네, 그래도.
너무 시끄럽게 못하겠다.
아, 우리 51번이구나.
그지? 너무 시끄럽게 못하겠어.
어.
이거 물렸나? 고기는 원래 돼지고기는 딱 한 번 뒤집는 거예요.
와.
잘라. <laughs> 자, 로즈메리 marinated 삼겹살 통삼겹이죠.
되게 촐랑촐랑거려, 거기가. 자기 근데 안 돼.
왜?
그 쬐끄만한 애는 원래 들어있어?
예, 얘가 스타터야. 붙어 다른 애들.
언제 알았어요?
스카우트.
진짜?
어. 이게 살리기가 어려워요.
잘하네. 저 옆에 애가 조금 놀랬어.
왜?
큰 걸로 잘했어.
그래?
응.
어떻게 놀랬어? 왜 봤어?
응.
<laughs>
자, 이제 본인의 앞에 있는 초에 불을 켜주십시오.
다 같이 눈을 감고 오늘 아침에 싸준 부모님의 따뜻한 도시락의 온기를 지금 이 캠프파이어 앞에서 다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우리 초등학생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으로 살아오셨나요? 집에서 우리의 모습을 그리며 기다리고 계시는 부모님은 오늘 하루도 우리 수연이, 훈이가 어떠한 과정을 거치고 어떤 배움을 겪으며 힘듦을 이겨냈는지 참으로 궁금해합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노래를 들으면서 약 1분간 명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부모님은 과연 나에게 무엇인가? 나는 부모님에게 무엇인가? 음악 들어주세요. DJ 레이첼. <laughs>